여름이 길어서 추수가 늦어졌다는 게 그런가요? 네. 참. 여름이 길어지면 빨리 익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농사를 잘 몰라서 <laughs> 벌써 추수가 다 끝났어야 될 텐데 아직도 추수 중에 있다고 다들 바쁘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뜨거워서 안 돼요. 아유, 참. 뜨거워도 문제고 추워도 문제고. 그 보름 전이었죠. 산사음악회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봉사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처음 해보시는 간식거리 준비하신다고 여러분께서 도움을 주셨는데 전도 한 100장 이상 막 붙여가지고 온몸이 기름투성이가 다 되고 <laughs> 시장님도 또 흡족하니 만나는 거 드시고 가셔서 행사가 잘 치러졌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때 간식거리 팔고 해서 그 돈을 모아가지고 그 면천 면장님 통해서 면천에 그래도 도움을 받았으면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전달을 요 동안거 백일기도 들어가는 날 기도하기 전에 면장님 모셔서 이렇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앞에 있는 쌀은 또 농사를 다들 짓긴 하지만은 또 그런 와중에 또 힘들게 지내시는 분들이 계시대요. 그래서 면천사랑 봉사회 통해서 그 회장님 모셔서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안거 이제 보름 딱 남았네요. 15일 날이죠. 그래서 그날 기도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모아주신 거니까 오셔서 그분들이 또 올바르고 좋은 곳에 쓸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은 뭐라고 해야 되나, 옛날 자꾸 자꾸 옛날 얘기하니까 제가 나이가 많이 먹은 것처럼 여겨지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지난날 이렇게 어른 스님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삶이 전에는 참 단순해서 그 걱정거리라고 했던 것들이 그렇게 복잡하거나 다양하거나 그러진 않았었는데 지금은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또 들어오는 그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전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걱정거리를 새롭게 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그랬대요. 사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이 너무 급격하게 변하다 보니까. 그래서 꽤 오래전부터죠. 멍 때리기 대회? 멍 때리기 대회를 이렇게 개최하고 했었는데 그 우승한 아이 중에 한 명이 9살짜리도 있더라고요. 1시간 반 동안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서 <laughs> 애들이 의외로 잘하는가 봐요. 그래서 우승자 중에 9살짜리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효과가 있는가 봐요. 그 의사들도 하는 얘기가 멍 때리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것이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면 불교 공부 안에서도 잡생각 많이 없애야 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망상 그런 거죠. 쓸데없는 생각들, 아무 영향가 없는 것들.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어느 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걱정거리가 많은 것은 미래에 대해서 전혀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거리가 거의 태반이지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요. 벌써 벌어진 일에 대해서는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지 해결할 방안을 찾는 것이지 우리가 실제로 근심 걱정 갖고 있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그 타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건강이 어떨까 그런 걱정이잖아요. 앞으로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이 많죠. 그래서 그 불가에서도 생각, 잡생각을 많이 없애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생각만 없애서 될 일인가 그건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없애는 것이 목적일 것 같으면 멍 때리기 대회를 많이 해야겠죠. 우리가 저 선방 가서 참선 공부할 게 아니라 멍 때리기 대회를 그 선방에서 했으면 아마 선방 스님들은 다 100명 참가했으면 100명이 다 1등을 받지 않았을까. 근데 그 생각 없이 가만히 있는 게 목적은 아니죠. 그 1960년 3월에 그 아르헨티나에서 그 출근길에, 아니, 퇴근길에 한 사람이 그 이스라엘 모사드죠. 그 첩보기관 이름이 모사드예요. 그 모사드 첩보요원들이 자기 나라도 아닌 아르헨티나까지 몰래 그 침입을 해가지고 퇴근길에 있는 한 평범한 아저씨 한 명을 납치해버립니다. 납치한 이유가 딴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치 장교 출신이거든요. 우리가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공식적으로는 유대인이 600만 명이 희생당했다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그 납치된 사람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메모장 그걸 막 이렇게 적은 걸 보니까 한 1000만 명이 넘게 그렇게 많이 죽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느냐면은 실제로 권총을 쏴가지고 사람을 죽였거나 가스실에 사람들을 막 밀어넣어가지고 본인이 가스밸브를 열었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 사람이 했던 일은 딴 게 아니라 그 아우슈비츠로 그 유대인들을 운송하는 열차를 개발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상부의 지시를 받아서 열차를 설계해가지고 그 안에 가스실도 만들고 해서 그렇게 고안을 했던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이스라엘로 납치당해서 그 다음에 61년도에 근 8개월 가까이 이제 재판을 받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 유명했었죠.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재판 과정을 8개월 동안 지켜보는데, 그 재판을 지켜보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 지루해하는 거예요. 지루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 이름이 아돌프 아이만이라는 사람인데 너무나 평범한 아저씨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자꾸 너희 잘못을 인정하라, 유죄를 받아들이겠냐라고 재판장에서는 계속 이렇게 묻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상부에서 지시받은 일을 열심히 한 죄밖에 없다. 내가 독일 국민으로서, 독일 장교로서 상부에서 지시한 일을 내가 등한시한다면은 참 나쁜 공무원일 텐데, 나는 상부에서 지시받은 일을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 유대인들한테 총부리를 겨누고선 방아쇠를 당긴 것도 아니고 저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나보고 죄를 인정하라고 하느냐. 나는 내 스스로 바라봤을 때 나는 준법 정신이 투철한 평범한 시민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해요. 그래서 재판 과정 가운데 저 사람이 정신이 올바로 박힌 사람인지 안 박힌 사람인지 정신과 의사 6명이 그걸 지켜보면서 결론을 내린 바가 저 사람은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고 우리보다 더 정상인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와중에 그 지루한 8개월 동안의 재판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던 동갑내기 철학자 한 명이 있었습니다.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곰곰이 저 사람을 쳐다보니까 본인은 죄가 없다. 본인은 준법을 준수한 사람이다. 상부의 지시를 철저하게 따르기 위한 아주 평범한 공무원이다라고 주장하지만 저 사람은 분명 유죄라는 거예요. 죄가 있다는 겁니다. 그 철학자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주장한 바는 딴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본인이 한 행동이 어떠한 파급 효과가 있을지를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여서 그냥 행한 것 자체가 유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철학자가 책을 하나 썼는데 그 책 안에 뭐라고 썼냐면은 생각의 무능은 말의 무능을 낳고 행동의 무능을 낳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멍 때리기가 잘못된 건 아니죠. 멍 때리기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생각을 비운 거니 그나마 스트레스가 사라진 건데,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 있죠. 생각 없이 행동하는 사람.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선 이런 행동을 했는지를 전혀 기억 못하고 그냥 상대방이 어떤 상처를 받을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 나의 행동이 상대방한테 어떤 영향을 줄지를 전혀 생각지 않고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 부처님 가르침에도 우리는 육바라밀을 얘기하지만은 기신론에서 보면은 그 육바라밀 가운데에 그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선정바라밀, 지혜바라밀을 합쳐서 지관이라고 그래요. 지관. 지관을 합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 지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그치는 겁니다. 생각을 그치는 거, 멍 때리게 하는 거. 근데 이제 그 겉으로 표현할 때는 멍 때리는 거지만 그런 게 아니라 잡생각을 버리고 잡생각을 버린 자리에다가 무엇을 채워넣느냐? 지혜를 채우는 게 지혜예요, 지혜. 근데 지혜가 그냥 차는 게 아니잖아요. 머릿속에 잡생각 다 버렸다고 해서 빈 공간에 갑자기 지혜가 막 흘러들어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관을 하라는 거예요. 관조를 하라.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동안에 무슨 말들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무슨 행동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를 자기 자신을 관조하라는 거예요. 그 볼간이랑 볼관이랑은 틀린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거는 눈만 뜨고 있으면 내가 아무 생각이 없어도 눈앞에 뭔가 지나가면 안구를 통해서 보이는 것, 그거를 볼간이라고 그래요. 한자로. 근데 그 관이라고 하는 것은, 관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도를 갖고선 내 스스로를 보려고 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 눈이 없어도 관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보통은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그 사물을 볼 수 있는 눈이 상처를 받거나 어떤 병이 걸리거나 장애를 받으면 보질 못하죠. 보질 못하면은 보는 성품이 사라진 건가요?
예. 성품은 사라지지가 않았어요. 그게 선천적으로 눈을 앞을 못 보는 사람으로 태어났을지언정 이 안근, 그 기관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물건을 못 볼 뿐이지 본다고 하는 성품은 사라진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귀머거리도 똑같은 거예요. 듣는다는 성품은 사라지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능엄경에서도 보면은 이근 원통, 이근, 귀로 듣는 것으로서 원통하다. 원통이 단게 아니라 다 통한다는 거예요. 듣는 성품 하나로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감각기관이 육근을 통해서 사물을 받아들이고 또 의식을 통해서 머릿속에서 사물을 판단하고 느낀다고 하지만은 다 없어지고 그 중에 하나만 있어도 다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알 수가 있느냐? 그거는 그냥 단순하게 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관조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관조. 그래서 눈 감고 있어도 관조할 수 있고 자면서도 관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그 어른 스님들께서 선방에 오랫동안 참선하셨던 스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화두를 들어야 되는데 화두를 그냥 선방에 참선할 때 가만히 앉을 때만 드는 것이 아니라 밥 먹을 때도 화두 들고 누워있을 때도 화두 들고 앉아있을 때도 화두 들고 사람들과 대화 나눌 때도 자기가 참선 공부하면서 들고 있던 화두를 들으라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뭐 갑자기 뭘 하다 보면은 염불하다가 보면은 장독대 그 햇빛 말리려고 열어놨다가 비 오면은 염불하다 말고도 장독대 닫아라 소리 질러야 되고 안 그러면 목탁 내려놓고선 가서 닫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그러면은 이제 엉망돼 버리니까. 그러니 사람 사람마다 생각하는 바는 다 다르겠으나 지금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 없애기 위해서 멍 때리기가 유명해지긴 했고 또 그걸 재미로 삼아서 하는 분들도 많겠으나 불교 공부 안에서 생각을 없애라 하는 것은 그냥 멍 때리기 하라는 게 아니라 멍 때리는 가운데에 지혜가 들어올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관조하는 것. 그래서 지관을 같이 수행해야 된다 그런 말을 해요. 그러니 참선 공부하면서 그 선방에 앉아가지고 명상이 됐든 참선이 됐든 하는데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안 되고 관조하기 위해서 화두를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한 곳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래서 화두가 뭐가 됐든지 간에 뭐 그 책에는 뭐 1800공안에서 그렇게 많은가 봐요. 근데 화두가 그렇게 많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은 사람 사람마다의 근기가 다르다 보니까 그 사람의 근기에 맞는 의심거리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꼭 책을 통해 가지고 1800 공안 가운데 하나를 내가 들어야 되겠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살면서 진짜 의심 들었던 것이 있으면 그거 갖고선 계속 참구를 하면 언젠가는 내 스스로가 지혜가 들어오는 그런 때가 있겠죠. 그러니 이 독일 장교는 본인 스스로는 상부의 지시를 올바로 잘 따르는 훌륭한 공무원이라고 주장은 하지만은 진짜 생각 없이 삶을 살았다는 거죠. 본인이 했던 일이 많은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은 피해를 줄지를 알고는 있었지만 알고 싶지 않았던 거죠. 세상의 악이라고 하는 것은 못된 것, 악한 것들은 겁나게 많은데, 겁나게 많은 이유가 우리가 살고 있는 사람들이 윤리도덕 잘 안 지켜서가 아니에요. 윤리도덕 안 지킨다고 해서 안 지킨 것만큼 악이 막 발생하는 게 아니거든요. 악이 발생했을 때 아, 저거 나쁜 거야 라고 제지를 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한데, 그런 용기를 내지를 못했던 거죠. 전쟁이라는 핑계로, 또 상부의 지시라는 핑계로 분명히 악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아무 생각 없이 따랐기 때문에 이 아돌프 아이만이라는 사람은 유죄다. 그래서 1960년 5월에, 3월이죠. 3월에 납치당해서 그 다음에 1년 동안 재판받다가 62년도에 그 처형을 당했습니다. 처형을 당했어요. 예, 우리나라 뭐 이거는 이제 불교와는 좀 뭐 다른 얘기겠지만은 우리나라 저는 뭐 뉴스를 잘 안 보는데 안 보다 보니까 TV 자체가 없다 보니까 그 KBS 수신료도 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그걸 해지를 하려고 전화를 암만 해도 안 받아요. 전화를 수십 번을 해도 안 받아. 일부러 안 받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유튜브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해지할 수 있는가 방법을 보니까 KBS 그 사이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원 가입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회원 가입도 그 간단하게 하는 그런 가입을 하면 안 되고 일반 가입을 해야 방법이 이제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TV를 잘 안 보는데 어찌됐든 뭔 얘기 하려고 이렇게 생각이 자꾸 날라다녀. 우리가 근데 진짜 뭔 얘기 하려고 그랬었죠? 어디까지 했었죠? 뉴스? 아, 뉴스 안 보기 그 이전에.
아, 사형? 사형은 당했었죠. <laughs> 일어난 일이니까. <laughs> 아, 내가 생각 없이 그 뭐 무슨 법문하는 것 같은데. 응? 응. 그러니까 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매번 우리가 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악이 막 충만한 것이 아니라 악이 발생할 때마다 거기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해요. 지금 세상을 보세요. 그 일제 35년간 그 나라 잃고선 이렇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지금 21세기에 친일파가 있다는 거예요. 친일이라는 단어만 생각을 하면 나쁜 건 아니죠. 일본을 좋아한다. 뭐 나쁜 건 아닌데 친일이란 말을 사실은 그거보다는 반민족 행위죠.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근데 보면 그 어느 유튜버 상에서도 그런 말이 있어요. 독도는 100% 우리나라 땅인데 우리나라 사람들 5천만 명을 일일이 다 인터뷰를 해보면은 그중에 이상하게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응? 소수의 몇 명. 그러니 벌써 21세기가 와서 그 일제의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폭거를 벗어나가지고 광복한 지가 벌써 엄청나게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광복이 안 된 것처럼 친일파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우리 5천만 인구 가운데 분명 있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본인들이 무슨 주장을 하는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농사를 지어서 추수를 해야 되고 또 1년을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계획 세워가지고 바삐 사는 사람들이 거의 태반입니다. 농사뿐만이 아니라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바쁠 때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열심히 몸이 막 움직여야 될 때가 많죠. 몸이 움직이는 가운데에서도 내가 뭘 하고 있는지를 자꾸 인지하려고 해야 돼요. 바쁘니까 그냥 오늘 하루 빨리 물건 만들어서 납품하고 빨리 쉬어야지, 그게 아니라 물건 만드는 동안에서도 아, 내가 왜 바쁘고 있구나, 뭐 때문에 바쁜 건지 생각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비유라고 하는 것은 망상을 버리는 것이지 자기 자신을 관조하는 그 마음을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 멍 때리기도 좋고 버스 안에서 따뜻한 햇빛 받으면서 바깥을 멍하니 쳐다보는 것도 다 좋은데 뭘 하든지 간에 아, 지금 내가 뭘 하고 있구나, 내가 멍 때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알지 못하면은 그게 멍 때리기 1시간을 하든 2시간을 하든 그냥 아까운 시간을 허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멍 때리기 대회가 아니잖아요. 상금도 없습니다. 상품도 없고. 근데 대회에 나가면 그래도 뭐라도 받을 텐데 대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몇 시간, 수시간을 멍 때리게 하면서 그냥 허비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옛날에 오랫동안 절에 다녔던 노보살님들이 평소에도 입으로 중얼중얼 하면서 천수경 외운 거, 다라니 외운 거, 육자진언 외운 거를 중얼중얼중얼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모습 자체는 아무 생각 없이 힘들게 걷는 것 같지만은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본인 스스로 주력이 됐든 염불이 됐든 다라니 기도가 됐든 정근이 됐든 그렇게 자꾸 되뇌이는 이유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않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노력이 있어야 공부가 되는 것이지 그냥 스님이 기도하니까 그때 옆에서 잠깐 들으면서 하고 그냥 집에 가서는 멍하니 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는 일 하는 일마다 그 안에서 내 스스로가 나 자신을 관조할 수 있는 그 잠깐이라도 바삐 사는 가운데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너무나 편안한 가운데에서도 아, 지금 내가 뭘 하고 있지? 라는 것을 스스로 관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는 듯 마는 듯 꾸리꾸리합니다. 그래서 초하룻날 많은 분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